안녕하세요, 째봉TV 째봉입니다. 오늘은 꼴뚜기 호래기를 한번 먹어볼 예정입니다. 그래서 오늘 호래기가 택배로 도착을 했습니다. 짜잔! 얼음을 이렇게 해놨구나. 이야, 이게 바로 호래기 꼴뚜기입니다. 이 호래기를 한번 헹궈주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싱싱하네. 자, 이렇게 구부려 보면 척추뼈가 이렇게 튀어나옵니다. 이거를 싹! <laughs> 척추뼈가 와, 진짜 크다. 깃털 같아. 헐, 이거 보세요. 꼴뚜기가 이 새우를 잡아먹었나봐. 이거 먹을 수 있는 거야? 이야, 다 제거했습니다. 얼추 다 헹궈졌어요. 호래기를 예쁘게 한번 올려볼게요. 자, 세팅을 다 했고요. 여기에 깨를 이렇게 좀 뿌려줬습니다. 초고추장, 자, 참기름을 싹. 오케이. 소금을, 와사비 조금. 짜잔! 꼴뚜기회 완성입니다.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저 이렇게 회로 먹는 거 처음 먹어봅니다. 그래서 살짝 긴장이 되네요. 처음 먹어보는 거라서. 와, 엄청 크네요. 이 와사비에 올려서 먹어보도록 할게요. 자, 한번 먹어볼게요. 겁나. 오징어회인데요? <laughs> 살짝 짭짤한 게 아주 맛있습니다. 오징어회 맛 나요. 헐, 맛있잖아. 이번에는 초고추장에. 안에서 이게 톡톡 터지는 게, 아, 진짜 맛있네요. 한치회 같기도 합니다. 되게 꼬들꼬들하면서 야들야들한 느낌이에요. 기름 소금장에 한번 먹어볼게요. 자. 고소해. 맛있다. 아, 이 기름장을 이렇게 여기다 이렇게 뿌린 다음에 초고추장을 찍어 먹으면 맛있을 것 같은데. 자, 이 정도만. 미식이는 눈이 너무 무섭게 생겨서 못 먹겠답니다. <laughs> 기름 소금장 여기다 이만큼 뿌렸거든요. 자, 그래서 이거네, 이거. 기름장을 쫙 뿌린 다음에 초고추장 찍어 먹는 게 진짜 맛있는데? 자, 고추.
진짜, 아니, 진짜 맛있네. 미숙이 일로 와보세요. 네, 머리만 줄게요. 자, 머리만. 눈은 없으니까. 어때요?
참기름이랑 하니까 맛있다.
맛있지? <laughs> 참기름을 우선 밑에 쪽은 싹 뿌릴게요. 소주가 있어야 되네. 잠시만요. 자, 이 소주가 있어야 돼요. 네, 다시. 자, 소주. Cheers! 짠! 먹은 다음에 자, 꼴뚜기 고추장에. 진짜 맛있다. 입 안에서 이 톡톡 터지는 게 이게 진짜 맛있네요. 눈 같다, 눈. 이거 봐봐요, 눈. 왜 사람들이 이거 꼴뚜기 왜 먹는지 알겠어요. 이 깨를 뿌려서 그런가? 진짜 고소하네.
오징어 말고 이걸 꼭 먹어야 되는 이유가 뭐야?
오징어도 맛있지만은 이 다리들이 씹히는 게 더 야들야들하고, 우선은 이 눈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안에서 이렇게 톡톡 터지는 게 그게 또 맛있습니다. 되게 흥미롭고요. 예. 약간 한치랑 좀 비슷한 것 같아요. 한치회? 진짜 별미네요. 자, 이번에는 이 깻잎에다가 한번 싸먹어볼게요. 이렇게 두 개 고추장에다 이렇게 해서 이 고추를 여기다 넣겠습니다. 자, Cheers! 한잔 하겠습니다. 이거는 와, 진짜 맛있다 이거. 이 깻잎에 싸먹으면 진짜 맛있네요. 와, 그냥 이 깻잎이랑 같이 먹으니까 와, 진짜 고급 식당에서 나오는 회 같아요, 회. 와. 자, 이렇게 한 다음에 근데 이 호래기. 자, 야, 너무 맛있어. 자, 이 녀석. 아, 눈에 들어간 것 같아요. <laughs> 마지막 한 줄 남았습니다. 야, 이 녀석들. 자, 초고추장 딱 찍어가지고 먹어볼게요. 아, 진짜 맛있다 이거. 이번에는 김치랑 한번 같이 먹어볼게요. 자, 김치에 이 꼴뚜기랑 같이.
호래기가 이거밖에 안 남았습니다. 그래서 라면에 조금 남은 호래기를 먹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짜잔! 꼴뚜기 라면 한번 먹어야죠. 라면 넣고. 네, 저희가 키우는 파인데 이 녀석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선 고추 넣어야죠. 자, 됐어. 고추 넣고, 자, 됐어. 이거는 다시 키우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대망의 꼴뚜기. 이거죠. 이야, 이거죠. 야, 이 호래기 라면 완성이 됐습니다. 근데 호래기가 엄청 컸었는데 이게 끓이니까 요만해졌네. 호래기 라면이네요. 호래기 라면. 자, 먹어볼게요. 아, 라면은 언제 먹어도 맛있는 것 같아요. 이거 국물. 이 호래기를 더 넣었어야 됐나? 국물은 그냥 똑같습니다. 신라면이랑 똑같은데 해물 맛이 강하거나 그렇진 않습니다. 그냥 라면 국물이에요. 자, 이 꼴뚜기. 진짜 야들야들해. 와, 미쳤다 이거. 진짜 맛있습니다. 자기 어때요?
데쳐 먹는 게 더 맛있는 것 같기도 하고.
<laughs>
생건 너무 자극적이야.
자극적이야?
응.
<laughs>
이미지 자체가.
자, 꼴뚜기 라면. 진짜 맛있네. 꼴뚜기 회도 얼마 안 남았네. 이렇게 먹는 거랑 이렇게 먹는 거랑 또 틀리기 때문에 꼭 회로도 드셔보시고 삶아서도 한번 드셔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진짜 맛있습니다. 마지막 호래기네요. 마지막 호래기. 야, 그 많은 걸 또 다 먹었네. 와, 초고추장 찍어서 김치도 넣을게요. 이렇게 덧방 소주 한잔 딱 먹고.
이 호래기가 15,000원 정도 합니다. 15,000원 정도. 근데 이 깻잎이랑 같이 먹으니까 고급 회 느낌이 나서 가성비 갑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진짜 오징어회, 한치회 약간 이런 느낌이기 때문에 못 먹는 사람도 그냥 먹어보면 어? 한치회네? 이렇게 느낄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꼭 드셔보시길 추천드립니다. 이거 이제 다 먹었어요. 이야.
못 먹는 게 있었는데.
와우. 싹쓸입니다. 오늘 하루도 잘 먹었습니다. 안녕.